자, 그럼 이제는 우리가 우리 백칠 쪽에 팔 점 이로 가서 오동사의 미래 중간태 형태를 한번 공부해 보겠는데요. 여러분, 첫 번째 중요한 거는 미래 형태에서는 중간태 형태와 수동태 형태가 다르다. 그리고 얘는 미래 능동태 어간에서 사용됐던 어미를, 그러니까 미래 능동태에서 사용됐던 어간을 그대로 사용하고 시그마를 붙여서 예를 들면 현재 중간태 어미를 재활용해서 만든다 정도까지만 기억하고 여러분이 형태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현재형과 달리 미래형에서는 중간태형과 수동태 형태가 구분된다. 이 구분은 미래 중간태 어간과 수동태 어간이 다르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미래 수동태를 배울 때는 또 다른 단어 형태를 이제 외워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과에서는 미래 능동태형과 어간을 공유하는 중간태 형태만 배우고 미래 수동태형은 십이 과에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번 미래 중간태형은 현재 중간태형과 마찬가지로 주어가 취한 동사의 행위가 다시 주어에게 돌아오는 개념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재귀대명사나 스스로 따위를 이제 첨가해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따라서 현재형과 비교해 시간만 미래 시제로 변경하면 되는 겁니다. 물론 어간은 따로 외워야 되니까 그럼 외우고 써먹을 때에는 그냥 시간의 개념만 바꾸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 번 미래 시제에도 현재 시제처럼 미래 디포넌트 동사형, 쉽게 말하면 중간태 혹은 수동태 형이지만 능동 의미를 갖는 동사가 존재한다는 걸 여러분이 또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형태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이 점 일 미래 중간태 직설법. 자, 이 경우도 여러분 염두에 둘 게 뭐냐면 미래어간 플러스 시그마 현재 중간태 어미 재활용이에요. 그 규칙을 염두에 두면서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λύσομαι, λύσαι, λύσεται, λυσόμεθα, λύσεσθε, λύσονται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은 미래어간이 λύ잖아요. 이건 능동태랑 동일하죠. 그래서 λύ하고 스까지 만들어요. 그럼 여기가 미래어간이고요. 물론 접사까지 붙여서, 그리고 나서 중간태를 만들기 위해서 현재 중간태 어미인 옴마이의 ἔται ὠμέθα ἔσται ὄνται 재활용해주면 된다 이거예요.
여기 보면은 제가 재활용어미다 라는 것을 표시해 놨습니다. 얘는 수와 인칭 그리고 간혹 태에 대한 정보를 준다. 해석은 나는 내 자신을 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그대로 적용하면 어디에도 적용할 수 있냐면 우리 πιστεύω 동사에도 적용할 수 있죠. 이 πιστεύω 동사도 이 현재의 어간과 이 미래 어간 형태가 외형으로 동일해요. 그래서 이 πιστεύω에다가 시그마 붙인 다음에 중간 어미를 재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한번 따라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πιστεύσομαι, πιστεύσαι, πιστεύσεται, πιστεύσομεθα, πιστεύσεσθε, πιστεύσονται. 여러분 이 경우에도 우리 πιστεύω라는 미래어간에다가 시그마 붙이고 어미 옴마이에 ἔται, 옴메타 ἔσθε ὄνται 재활용해줬다. 여러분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해석은요. 나는 내 자신을 믿을 것이다. 이렇게 미래 형태로 그리고 재귀대명사를 넣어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백팔 쪽에 있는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일 번은 우리가 이미 만들어지는 형태를 이미 공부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이 번 재활용되는 어미들이 현재형에서 왔다 하더라도 시간의 개념은 전혀 없고 오직 동사의 주어의 수와 인칭 혹은 태의 의미를 전달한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간태를 배웠기 때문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deponent입니다. 여러분 deponent 형태는 이제 정의가 이렇죠. 중간 수동태형 능동 의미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중간태형에서 만들어진 능동 의미 동사도 있고 수동태형에서 만들어진 능동 의미 동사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미래 중간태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미래에서 이제 deponent가 되는 그런 동사를 한번 살펴보는데, 우선은 우리가 deponent 동사라는 것이 좀 아직은 생소하기 때문에 현재에서도 deponent인 동사를 한번 우리가 염두에 두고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포리오, πορεύομαι 동사가요. 현재에서 deponent 동사인데 얘 미래 어간도 πορεύ예요. 근데 얘는 이제 미래 형태에서도 중간태 deponent 형태를 갖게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πορεύσομαι, πορεῦσαι, πορεύσεται, πορευσόμεθα, πορεύσεσθε, πορεύσονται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얘는 완전히 뭐랑 동일하냐면 미래 중간태 형태와 동일해요. 접사가 붙고 어미가 재활용됐죠. 그런데 해석이 뭐냐? 나는 갈 것이다 예요. 자, 분명히 형태는 중간태형인데 뜻은 능동태니까, 그죠? 얘는 미래 deponent 형태가 되는 거겠죠. 그죠? 자, 우리 적용을 한번 보면요. 자, 이 경우에는 어간이 바뀌지 않았지만 어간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자, γίνομαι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는 되다 동사인데 얘가 현재에서 deponent인데 얘가 미래 어간이 되면 어간이 뭐가 되냐면 γενναι가 돼요. γενναι. 그러면서 얘가 미래에서 또 deponent가 됩니다. 여러분, 그 점을 염두에 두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γενήσομαι, γενέσαι, γενέσεται, γενέσομεθα, γενέσεσθε, γενέσονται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미래어간 γενναι에다가 시그마를 붙여서 이것이 미래 어간이 됐고요. 뒤에 ομαι라는 중간텀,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간텀이라는 걸 붙였는데 뜻이 뭐예요? 될 것이다 해서 능동의미죠. 그러니까 중간태형인데 능동의미 동사. 그러니까 얘는 미래에서도 deponent가 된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게 원래 여기는 엡실론이 돼 있는데 여기는 에타로 된 거는 시그마가 앞에 오면은 바로 앞, 시그마가 뒤에 오면은 바로 앞에 있는 모음 엡실론이 에타로 길어지는 그런 규칙 때문에 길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요거를 지금은 알 필요는 없고 이렇게 적용될 수 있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어간이 바뀌든 안 바뀌든 간에 이제 deponent 형태가 미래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분해할 때는 어떻게 분해하면 됩니까? 미래, 직설법, deponent, 뭐 단수 일 인칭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우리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번. 앞서 언급했듯이 기본형과 미래형은 형태적 연관성은 없고, 없고 오직 뜻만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우리 아까 미래 직설법, 미래 능동태 직설법 배울 때 언급했던 거고요. 얘는 미래 중간태 직설법에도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현재와 미래는 뜻만 공유하지 어간 자체가 뭔가 특징을 공유하는 건 아니에요. 어간이 같을 수 있고 다를 수도 있고. 그러나 이러한 사항이 어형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λύω처럼 현재와 미래의 어간이 외형적으로 동일하냐 다르냐 이런 걸 따지는 것뿐만 아니라 각 어간의 특성까지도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현재형에서 deponent인 동사가 미래에서도 꼭 deponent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현재에서 deponent니까 미래에서 deponent다라는 말은 현재 어간의 특징과 미래 어간의 특징이 어떤 연관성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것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연관성이 존재하지 않아요. 예. 어형도 임의로 바뀔 수 있고 외형적으로 같을 수도 있고, 그 내용, 그 말은 즉 이것이 현재에서는 deponent지만 미래에서는 deponent가 아닐 수도 있고, 현재에서는 그냥 오동사지만 미래에서는 deponent가 될 수 있다. 바로 이런 내용을 전달하는 겁니다. 이는 각각의 어간은 각각의 특징을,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미래 deponent형은 오직 암기를 통해서만 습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가 deponent라고 해서 미래가 deponent 된다는 것은 얘도 우연이에요. 우연. 그러니까 얘는 지금 우연의 근거로 한 연습을 한 것이지 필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몇 가지 예를 볼게요. 어, γίνομαι가 미래 형태에서 γενέσομαι가 되는 것, 이것도 우연이지만 어쨌든 둘 다 deponent. ἔρχομαι라는 동사가 미래에서 ἐλεύσομαι가 되는 것, 미래어간이 ἐλεύ로 바뀌었죠. 나는 갈 것이다인데 이렇게 되는 것도 우연이에요. 같은 deponent가 된다는 것은. 그걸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이 λαμβάνω 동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λαμβάνω 동사는 있잖아요. 미래가 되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λεμφσόμαι, λεμφσόμαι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미래 어간이 뭐가 되냐면 λέμφ가 됩니다. λέμφ니까 프가 왔고 거기에 시그마가 붙어서 λέμφσ가 됐는데 현재에서는 그냥 오지만 미래에서는 오마이가 붙어서 얘는 미래에서는 미래 deponent 동사가 되는 거예요. 뜻은 나는 취한다, 나는 취할 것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현재 형태와 미래 형태를 각각 외우는데 그 외울 때 deponent인지 아닌지도 따로 외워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요 위에 있는 세 개의 예는 현재 어간과 미래 어간이 다른 예고요. πορεύομαι 같은 경우에는 어간이 또 동일해서 또 이제 우리가 습득하기에 좀 쉬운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삼 번에 있는 요 내용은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 요 앞에서 지금 방금 설명해 드렸던 거 있죠? 현재 어간과 미래 어간의 어떤 특징이 공유되는 것은 아니다. 의미는 공유하지만. 그래서 현재가 deponent라고 해서 미래가 deponent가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어, 그 필연적인 것이 아니고 우연에 따른 것이다라고 여러분이 이해하라. 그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특별히 요거 λαμβάνω 동사의 미래 형태가 λεμφσόμαι가 된다라는 요 형태에 주의하라고 이제 말씀드린 것을 여기에 설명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자, 우리 한번 그러면 분해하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살펴, 다 살펴볼 필요는 없고요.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는데, 우선은 우리 λύσεσθε 한번 보겠습니다. 자, λύσεσθε는 여러분 식 λύς까지 왔으니까 얘가 미래 어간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거기다가 옴αί ἔται ὠμέθα ἔστε에서 얘가 복수 이인칭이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는 λύω 동사의 그러니까 기본형 현재 형태를 써야 되죠. 미래 중간태 직설법 복수 이인칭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동태는 안 돼요. 왜? 미래는 중간태 수동태 형태가 형태적으로 구분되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풀 것이다 이렇게 되고요. 자, 우리 미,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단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λεμψόμαι. 자, 이 경우에 자, 얘는 어쨌든 시그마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λεμψόμαι 했으니까 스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미래 형태라는 건데, 문제는 여기에 지금 옴αί가 왔으니까 얘가 중간태형 같지만 이 단어는 주의하라고 우리가 앞서서 배웠죠. 얘가 어디서 온 거냐면은 현재 형태가 기본 형태가 λαμβάνω라는 동사에서 온 거예요. λαμβάνω에서 왔고 얘의 미래 형태가 λεμψόμαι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떤 형태적 유사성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외워서 <laughs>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죠. 미래 직설법 디포넌트 단수 일 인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나는 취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휘를 통해서 외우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렇게 이제 분해하는 연습을 통해서 정확하게 분해만 할 수 있다면 사실은 이제 헬라어 문장이 또 헬라어 어휘의 이 형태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또 해석하는 데는 또 많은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이 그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시고요. 어, 자, 우리 팔 점 삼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팔 점 삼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점 삼에 가면은 뭐가 있냐면 εἰμι 동사의 미래 직설법 형태가 있어요. 뭐 εἰμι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 능동태냐 중간태냐 뭐 이런 거 쓰지 않으니까요. 그냥 미래 직설법인데 얘도 어떻게 만드냐? 그냥 형태적으로 빨리 얘기하자면 미래 어간에다가 시그마를 붙인 다음에 이 경우에는 중간태 어미를 재활용해서 만듭니다. 그러니까 미래 어간 엡실론에다가 시그마를 붙여서 미래 어간을 만들고 중간태 어미를 재활용해서 만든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한번 따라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천천히요. ἔσομαι, ἔσαι, ἔσται, ἔσται, ἐσόμεθα, ἐσέσθε, ἐσόνται. 어떻게 만든 거냐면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미래 εἰμι 동사의 미래어간 엡실론에다가 시그마를 붙여서 옴마이 에 ἔται, 옴메타 ἔσθε ὄνται 현재 중간태 어미를 재활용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ἔσομαι ἔσαι ἔσται, ἐσόμεθα ἐσέσθε ἐσόνται가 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나서 한 가지 보니까 단수 삼 인칭이 ἔσεται가 아니라 ἔσται예요. 그죠? 잘 보세요. 원래는 옴마이에 ἔται가 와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ἔται가 아니라 그냥 ται가 왔어요. 자, 이거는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물론 이유는 있죠. 하지만 자세히 알 수가 없고 이제 다만 그냥 엡실론이 탈락한 것으로 여러분이 보시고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εἰμι 동사의 미래 직설법 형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단어 형태의 조어법을 잘 기억해서 쓰면 되는데 단수 삼 인칭에서는 예외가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이 부분을 접근하시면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엄밀히 말하면 디포넌트 형태죠. 우리 여기 우리 일 번에 나온 것처럼 디포넌트 형태가 되지만 우리 그 εἰμι 동사에서는 verb을 표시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그냥 어, εἰμι 동사의 미래 직설법이다 라고만 표시하면 충분하다라는 것 여러분 말씀드리고요. 팔 점 삼 점 이의 분해를 보면은 ἔσται가 되면은 얘는 εἰμι 동사의 미래 직설법 단수 삼 인칭이다 이렇게 분해해서 그, 그녀, 그것은 무엇 무엇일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또 ἔσεσθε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εἰμι 동사에서 온 거고요. 얘가 s라는 것이 εἰμι 동사의 미래 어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래 어, 직설법 복수 이 인칭에서 너희는 누구누구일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해석하면은 뭐 이것이 충분하게 그냥 분해가 되고 해석이 되는 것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제 마지막 단계로 이제 우리가 배웠던 이 어형들을 가지고 이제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그 기초 해석 연습하기 전에 우리 단어, 우리 중요한 단어들 몇 개 살펴보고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점 사 어휘 백십일 쪽입니다. 자, 동사부터 한번 볼게요. 따라 읽어보고 넘어가는데 우리가 지금은 미래 형태를 공부했잖아요. 근데 미래 형태가 약간 이 형태들이 기본형과 좀 다른 것들이 많아서 미래 형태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기본형을 많이 제시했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좀 양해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단어 γενέσομαι. 얘는 γίνομαι의 미래 형태입니다. 되다 동사의 미래형이고요. 디포넌트 동사고요.
자, γράφω 쓰다, 기록하다. 얘는 그냥 기본형을 썼습니다. 다음 단어 ἐλεύσομαι. 자, 얘는 ἔρχομαι 가다 오다 동사 형태의 가다 오다 동사의 미래 형태고요. 디포넌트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동사는 현재에서도 디포넌트, 미래에서도 디포넌트 동사입니다. 다음 단어 ἐλπίζω. 얘는 소망하다인데 십팔 과에서 배우겠습니다. ἔξω. 자, 얘는 ἔχω 동사, 가지다 동사의 미래 형태입니다. 한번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다음 단어 ἔρω. 자, 얘는 λέγω 말하다 동사의 미래 형태인데요. 얘는 미래 시상접사 시그마가 탈락하는 그런 독특한 동사죠. 얘는 이십 과에서 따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ἔσομαι. 자, 얘는 εἰμι 동사, 이다, 있다 동사의 미래 형태고 어형적으로는 디포넌트인데 얘는 뭐 우리가 굳이 따지지는 않습니다. 다음 단어 어, εὑρέσω. 얘는 εὑρίσκω 동사, 발견하다 동사의 미래 형태고요. κηρύσσω. 자, 얘는 선포하다라는 동사인데 미래 형태가 뭐가 되냐면 κηρύξω가 됩니다. 우리 아까 이 설명에서 이 형태를 좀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단어 λαμψομαι. 자, 얘는 σομαι라는 형태가 들어있어서 미래는 건 맞는데 우리 눈에는 시그마가 보이지 않죠? 좀 주의하시면서 얘는 λαμβάνω 동사 취하다 갖다의 미래 형태고요. 얘는 좀 주의를 하라 그랬죠. 뭘 주의하냐? 기본형에서는 그냥 오동사인데 미래에서는 디포넌트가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단어 πειτω. 얘는 설득하다라는 뜻이고요. 다음 단어 πέμπω. 얘는 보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단어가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시그마가 오면 테타가 탈락하는 거. 얘는 시그마가 붙어서 미래가 되면 뿌가 푸스가 된다는 거. 여러분 이런 철자 형태에 있어서의 약간 변형, 그러니까 자음접변이 일어난다라는 점에 대해서 이제 πειτω에서는 탈락, 이제 πέμπω에서는 자음접변이 일어난다라는 점 여러분이 좀 주의해서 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명사 한번 보겠습니다. κόσμος. 자, 얘는 속격 형태가 우고요. 관사가 호가 와서 남성 명사죠. 그래서 얘는 세상, 세계 이렇게 형태가 됩니다. 자, 다음 단어 διδαχή 에스 에헤. 그래서 관사가 해가 와가지고요. 얘는 여성 명사고요. 뜻은 가르침인데 여러분 이 단어가 뭐랑 관련돼 있냐면 διδάσκω라는 그 가르치다라는 동사와 관련돼 있는 명사예요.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접속사 한번 보겠습니다. ὅτι. 자, 얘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으로 이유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혹은 뭐뭐 하는 바에서 동사의 목적절을 이끄는, 영어로 말하면 that의 기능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That. 우리 영어에 보면은 뭐 I say that 이렇게 하잖아요. I think that 이렇게 해서 이 think나 say 뒤에 that이 오면은 그 that에 있는 문장이 목적절이 되잖아요. 그런 것과 같은 기능을 하는데 얘가 언제는 왜냐면이고 언제는 뭐뭐 하는 바냐, 이거는 문맥에 따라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뭐 영어의 that절 같은 것을 이끌 수 있는 동사가 나오면 얘는 뭐뭐 하는 바를 나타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왜냐하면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단어 운인데요. 얘는 그러므로 따라서 뭐 이런 일단의 그런 기능을 나타내는 그런 접속사고요. 얘는 후치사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문장의 맨 앞에 나오지 못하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위치에 놓여서 사용된다는 거예요. 다만 번역할 때에는 이것이 맨 앞에 나와서 번역이 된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